전도 십팔 년 전, 십칠 년 전에 했던 역할을 또 그대로 하는데 사실 이게 티비나 영화 같으면 못하죠. 연극이다 보니까 이십 년 전 가까이 된 연극을 다시 또 그 역할을 맡아서 하게 돼요. 감회가 새롭습니다. 제가 제일 어린 장면이 대학교 입학하는 <laughs> 장면인데 지금 우리 애가 서른이 넘었습니다. 그래도 연극이니까 이게 될 것 같아요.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
저는 체력적으로 부담될 건 없고요. 왜냐하면 제가 많이 안 나옵니다. 아주 딱 간단히 나와가지고 나쁜 짓 한번 확 하고 우리 옥자한테 칼 맞고 죽습니다. 그래서 뭐 그 체력적인 문제는 아직 없는 것 같고요. 그 당시 때는 진짜 그 세종문화회관이 그렇게 만석이 찰 정도로 잘 될지는 모르고 저희는 덤볐거든요, 사실은. 그래서 이번에는 기대치가 워낙 많기 때문에 그 장충체육관을 꼭 채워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꼭 있어요, 사실은. 근데 옛날에 진짜 못 모르고 덤볐었고, 지금은 이제 진짜 이게 꼭 채워져서 여러분에게 앵콜도 할 수 있는, 그리고 붐을 좀 탔으면 하는 게 바람입니다. 그래서 뭐 최선을 다한 수밖에 없죠. 뭐, 뭐 이 질문에 좀 만족스러웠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제 소견은 그렇습니다. 예.
소감은 제가 욕심을 내서 이렇게 무대에 오르고 싶어서 어, 거의 십오 년 만인가요? 나는 어, 불효자는 웁니다는 안 했습니다만은 그 다음에 어, 아버님 전 상서라는 거를 우리 이 덕화 씨하고 오정애 씨하고 저 뭐야 저 따개비 씨하고 다 같이 했던 거라 향수를 못 잊어서 지금 욕심을 내고 이렇게 무대에 올랐습니다.
박준규
그래서 감회가 남다르기는 하고요. 또 겁도 많이 나고 명품이라고 자꾸 그래서 명품이 되려고 노력하니까 막 어지러워요. <laughs> 하늘로 올라가는 것 같고. 음, 그래 내가 음, 마지막 무대가 될지 모른다는 얘기를 했더니 예, 뭐 얘기의 감회가 너무 긴가?
아, 왜 그러세요?
<laughs> 아니, 그 마지막 무대라는 얘기는 내가 텔레비전에서야 뭐 이 대사를 할 수 있을 때까지 하겠지만 무대는 그만큼 종합예술이고 여러 가지로 생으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에, 무리할 수가 없어서 여기에 온 힘을 다 해보겠다는 생각으로 덤볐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뭐 다른 게 아니고. <laughs> 네.